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미소입니다. 오늘 리플이 다시 약세 흐름으로 돌아섰는데요. 현재 엑스알피는요, 삼천육백칠십사 원이고요. 전일 대비 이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고가 삼천칠백오십삼 원이고요. 저가 삼천육백육십 원입니다. 거래량 사천구백만 엑스알피고요. 거래대금 천팔백억 원입니다. 시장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몰리면서요. 가상자산 거래 대금이 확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기다리기보다는요, 대응 전략이 필요한 구간이고요. 네 시간봉 기준으로 보시면요, 리플은, 리플은 오일선과 이십일선 아래에 머물러 있고요. 오늘 다시 삼천칠백사십 원 저항선에서 눌리면서 하락 전환이 되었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 삼천육백육십 원 근처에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지금 단기적으로 매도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 시장 전반적으로 눌려있는 상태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데요. 혼자 하시면 불안해지시지만요, 같이 하시면 냉정해지실 겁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요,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 이와 같이 대응, 실시간 대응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일 대일로 전문가가 상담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엑스알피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엑스알피가 이 점 육 달러 부근에서 지지선을 잡으면서요, 강세 반전의 초기 신호를 보여줬었는데요. 어제 on-chain 데이터를 보면요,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고래 매집량이 플러스로 전환됐습니다. 특히 엠에이씨디 지표도 지금 변화하고 있는데요. 즉 그렇다는 건 하락기가 멈추고요, 다시 방향을 바꾸는 초입 구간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아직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라서 완전한 상승 신호라고 볼 수는 없지만요. 하지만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요, 시장 참여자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신호이고요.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는요, 가격보다 방향을 보셔야 됩니다. 고래들이 움직이는 방향이요, 곧 시장의 큰 방향을 바꾸는 시그널이니까요. 그걸 면밀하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미국의 금리 인하의 기대감이 꺾인 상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미국의 셧다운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까지 모두 얽혀있는 구간입니다. 하루만 지나도 시장 분위기가 바뀔 수 있는 변동성이 잠재된 시장입니다. 이러한 시장 속에서 결국 누가 더 빠른 정보를 잡느냐, 그게 그대로 수익의 차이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 정보공유방에서는요, 이와 같은 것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뉴스, 차트, 고래 움직임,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금 흐름까지요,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유료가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요.
투자를 진행하시다 보면 맡기셨던 부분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부분들도 저희 전문가가 일 대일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장에서는요, 빠른 대응이 곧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더보기 눌러주시면요, 링크 두 개가 나오는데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입니다. 모바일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엔요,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로 들어오실 경우에는요, 휴대폰 번호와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도 모바일 링크, 피씨 링크가 있고요. 링크로 들어오시게 되면요, 실시간 시장 정보, 그리고 전문가 일 대일 맞춤 대응, 그리고 세 번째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정리된 전자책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받고 싶은 정보만 선택 가능하십니다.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정보 공유방은 금전 요구가 전혀 없고요. 어떠한 강요도 없는 간단한 정보 공유방입니다. 또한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실시간 이십사 시간 이 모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드리고요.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자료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최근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요, 엑스알피 활성 주소가 이만 오천 개에서 만 이천팔백 개 수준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처음 들으면 줄어들었으니까 부정적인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자세히 보면요, 보유 지갑 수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즉 그렇다는 건 단기 트레이더들이 빠져나가고요, 진짜 홀더들만 남은 상태인데요. 이건 시장이 정리되고 있다라는 좋은 뜻이고요. 거래는 줄었지만 보유 비율이 늘어난다라는 건요, 시장이 흔들려도 손 안 놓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라는 뜻입니다. 결국 이런 흐름이 바닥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는 거고요. 그 단단하게 만들어진 바닥에 의해서 그 위에 다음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겁니다. 즉 그렇다는 건 활성도가 줄어든다 라는 건 겉모습 뿐이고요. 속을 보면 신뢰가 쌓여가고 있는 구간이라는 것입니다. 가격이 흔들려도 보유자가 늘면 시장은 결국 복구되는데요. 세 번째 뉴스는요, 이번 주에 리플 관련 핵심 일정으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뉴스입니다. 바로 리플 Swell 컨퍼런스이고요. 그리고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well 컨퍼런스는요, 십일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뉴욕에서 열리고요. 브래드 갈링하우스, 데이비드 슈워츠 등 리플 핵심 인물과 블랙록, 제이피모건, 피델리티 같은 기관들이 한 자리에 모입니다. 이 자리에서 새로운 파트너십이나 그리고 결제 네트워크 관련 발표가 나오는데요. 즉 그렇다는 건 실질적인 시장 재료가 터질 수 있는 시점입니다. 또 하나는 이티에프 승인 이슈인데요. 비트와이즈가 에스이씨의 최종 보고서를 제출했고요. 이르면 이번 달 안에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된 만큼요, 이제 엑스알피의 차례일 수도 있다라는 관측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현재 엑스알피는요, 이 점 오이 달러, 기술적으로는 백일 주 이동평균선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유지하게 되면요, 이티에프 승인 뉴스가 트리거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번 주가 방향을 점치는 전주가 아니가요, 결과를 확인하는 주의라는 것입니다. 이티에프 승인, Swell 발표, 이 두 가지가 엑스알피의 다음 움직임을 결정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변수가 많은 시기에는요, 뉴스보다 데이터가 먼저 움직이게 되는데요. 고래 지갑, 자금 흐름, 거래소 유입량, 이 데이터가 방향을 먼저 알려줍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 공유방에서는요, 매일 이 지표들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고요. 매수, 매도 포인트까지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으로 버티는 시장이 아니고요, 근거로 대응하는 시장이고요. 그걸 함께 보면서 배우는 공간입니다. 들어오시면 매일 지금 고래가 사고 있는지 던지고 있는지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모든 혜택과 서비스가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고요. 지금같이 변동성이 잠재된 구간에선요, 하루만 늦게 돼도 한 파동을 놓칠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눌러주시거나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파랑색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클릭하시면 자료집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원하시면 무료 정보방 참여도 가능하십니다. 자료만 받아보셔도 충분히 큰 도움 되실 거고요. 들어오시면 실시간 차트, 고래들의 움직임, 시장 대응 전략까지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요, 반드시 체계적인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이 자료집은요, 기초편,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까지 단계별로 정리되어 있고요. 투자 흐름을 한눈에 잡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편에서는요, 차트 분석 방법, 지지, 저항, 추세와 같은 패턴을 배우실 수 있고요.
보조지표 편에서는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같은 핵심 지표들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심화편으로 가시면 엘리어트 파동, 피보나치 되돌림과 같은 고급 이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실전편에서는요, 포트폴리오, 블록체인, 디파이 같은 실제 투자 전략이 다뤄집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경제 지표 파트에서는요, 금리와 CPI 같은 거시경제 지표가 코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한 권으로 기초부터 실전 그리고 거시경제까지 이어지는 흐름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기준점을 세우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다가 모르겠다 하는 부분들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기준점 잘 챙기시려면요, 지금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핫한 소식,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